갑상선암 관련된 영상이 좀 올라왔더라고요. 자, 어떤 내용을 전하고 싶냐면 대한민국 남성 갑상선암 발생률 추세가 여러분 지금 거의 10년 동안 거의 20배 이상 늘었죠. 자, 지금 여러분 2025년도인데요. 갑상선암 증가율이 30배 이상 그렇게 늘고 있다. 왜? 검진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자, 대한민국 여성암 종류 부동의 1위는 유방암보다 2배 많은 갑상선암이다. 그러면 갑상선암인 경우에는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가 입니다. 자, 먼저 통합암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준비를 하시면 갑상선암 림프 전이암에 대한 보장을 1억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 갑상선암은 소액암으로 분류했기 때문에 보장을 못 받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그런데 갑상선암이 만약에 림프로 전이가 되게 되면은 이거는 일반암으로 보고요. 도착지 기준으로 전이암을 포함해서 통합암을 1억을 보장하기 때문에 하이클래스 암치료비가 독보적으로 좋은 거예요. 타사는 갑상선암 림프전이암만 1억 원을 하이클래스 상품처럼 저렴하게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추적 60분 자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갑상선암이 유방암보다 2배 많고 남성들도 갑상선암이 이렇게 10년 동안 20배 증가했고 즉 2025년도면은 증가율이 어마어마한데 이거를 감소시킬 방법은 없거든요. 이거는 어차피 일어나는 현상인데 그렇다 하면 갑상선암에 대한 보장을 든든하게 준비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 54세 여성분 갑상선암 림프전이암 일반암으로 본다 그랬습니다. 1억 원에 9,700원입니다. 정말 여러분 하이클래스 암치료비도 연장돼서 좋고요. 갑상선암 림프전이암도 1억 원을 준비하는 게 이게 통계적으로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판단이나 결정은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나 설계사님들이 하시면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하이클래스 암치료비가 여러분 추가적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설계가 되는데 이번 달 31일까지 연장이 된 부분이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갑상선암과 관련된 보장을 추가적으로 더 넣을 수가 있어요. 갑상선암 로봇 수술 같은 거. 하이클래스 상품 자체가 저렴하고 갑상선암은 일반암과 동일하게 보장합니다. 보장 금액 자체를요. 비급여에 대해서 보장을, 그 암치료에 대한 비급여에 대해서 보장을 든든하게 받을 수 있으면서 보험료가 저렴한 게 하이클래스인데 연령별 설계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설계안의 색깔이나 보장 내용을 좀 잘 봐주셔야 되는 게 암에 대한 특정 치료에서 400만 원씩 나가고 상급종합병원 특정 치료에서도 400만 원씩 나가고 암 특정 치료에 갑상선암이 기본적으로 하이클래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보장이 나가고 그 다음 다빈치 로봇 수술로도 보장이 나가고 그 다음에 갑상선암 림프전이가 되면 또 1억 원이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20세 남녀, 30세 남녀, 40세 남녀 누구나 좀 준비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데 이번 달 말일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자, 30세 남자가 갑상선암 림프전이 여러분 1억 원에 6,500원 밖에 안 됩니다. 자, 지금 추적 60분에서 전하는 얘기는 너무 과잉 진료가 많고 그렇게 진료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갑상선암이 증가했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어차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왕이면 내가 갑상선암으로 인한 보장을 크게 대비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그 상품은 하이클래스다라는 얘기고, 하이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가 상당히 좀 저렴해서 여러분들 암에 대한 수술이나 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나 암에 대한 항암 치료를 일반암이나 갑상선암이나 똑같이 보장하는 게 하이클래스다. 그 다음에 다빈치 로봇 수술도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갑상선암 림프전이암도 1억 원을 20세, 30세, 40세 모두 유병자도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플랜이다 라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40세 남성도 여러분 갑상선 림프전이암 1억 너도 9,300원입니다. 보험료는 자 22,000원 정도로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은 이번 달 31일까지는 전격 연장이 됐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관련된 설계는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 010 2000번 8676번으로 문의를 주시면 혼합설계 잘하시는 전문가를 배정해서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거 원래 14일까지만 판매였는데 이번 달 31일까지 전격 연장이 됐습니다. 너무나 방송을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자료 자체가 여러분 너무나 좀 이해하기 쉬워요. 보험료는 과거 상품 대비 인하됐다, 매우 저렴하다. 그 다음 비급여 치료에 대한 환자 본인 부담금이 많이 들어갈 만한 방사선 치료나 로봇 수술이나 항암 약물 치료나 이런 부분들을 하이클래스 상품으로 인해 가지고 2만원부터 준비를 할 수 있고요. 하이클래스 암치료비만 넣었을 땐 보험료가 몇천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질병후유장애나 또는 갑상선암, 림프전이암, 통합암 1억이나 특정치료암 이런 것들을 구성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하이클래스 암치료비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필요하시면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닥터였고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